자, 이제 사자를 보러 왔는데요. 역시 여기도 센스 있게 사자가 최고의 그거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. 자, 여기 들어가면은 허허허, 진짜 안 보이는데요, 사자가? 그냥 이렇게 사진으로라도 봐야겠어요. 사자의 사회생활. 아마 사자는 실내 관람이 따로 가능한 것 같아요. 그쪽이면 보이지 않을까요? 어휴, 실내 관람인 줄 알았는데 그냥 벽면이었네요. 아쉬운 마음을 뒤로 품고 지금 여기까지 오니까 문제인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. 어차피 한 가지 처음에는 문제가 안 되는데, 일단 제 체력이 힘드네요. 그게 있는데 오늘 습도가 높다 보니까 이제 가만히 돌아다니기만 해도 체력이 금방 떨어지네요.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렇게 보면 보이나? 지금 날씨가 이렇게 보니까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거든요. 오늘 그 기상에 볼 때는 그 날씨가 그렇게 흐림이라고 안 떴는데, 자, 일단 오늘 촬영을 여기까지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2시 반이거든요.
다솜이도 저거 다리 건너기 하잖아. 팔로 다쳐.
초록색 발판 위에서 대기해 주셔야 돼요.
와, 여기 보면은 이제 레프트카 끝나는 데인데, 여기 밑에 저 지나오면서 봤는데, 와, 전부 다 우산이더라고요. 와, 진짜 이쁘다. 여기 나오니까 보이는 게 걷는 동안 날씨가 벌써 이렇게 우중충해졌어요. 저랑 오면 느껴지는 게 여기 서울대공원의 직업 만족도는 그래도 높은 편 아닐까요? 저 다음에 더 댕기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
제가 다리는 부족이라고 떠서 다른 카드 있으신가요? 전에 보셨어요?
이제 여기 서울대공원 입구까지 내려왔고요. 이제 앞으로 좀만 걸어나가면 대공원역 역이 나와요. 근데 큰일 날 뻔했네요. 이쪽이 아니고 여기 주차장 건너서 이쪽으로 가야 돼요. <laughs> 큰일 날 뻔했어. 여기 이제 뒤로 하고 이쪽으로 가면은 대공원역이 나오죠. 이제 그걸 타보고 빠이짜이찌엔 힘들어. 이제 쭉 가면 저기가 대공원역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 시간대 보니까 저 아까 올 때 오다 사람이 더 많이 오고 있거든요. 와우. 이제 여기 다 왔고 앞쪽에 대공원역 2번 출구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 바로 내려가면 돼요. 이거는 아까 봤던 예쁜 꽃들. 오, 다 생화네, 생화.
이제 서울역 도착했고요. 저희 집이 서울역에서 걸어갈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 말고 반대. 서울역은 너무 복잡하네요. 여기 근처지만 여기는 지금 봐도 진짜 어려워요. 그래도 최대한 그 사람들 편하게 한 거일 텐데 하루 이용고객이 100만 명 이상 되면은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지 않겠어요? 이제 제가 15번 출구 쪽으로 나가야 돼요. 15번이요. 여기는 이제 서울역에서 15번 출구 쪽으로 나갈 때 제일 좋은 이속 버프가 있다고 보면 되죠. 이동 속도를 올려줄 수가 있어요. 여기는 서울역에 중고를 팔아야 되는 파라파라라고 하네요. 이건 비쌀 것 같고, 이런 것도 있어요. 이제 여기는 진짜고 저기 위까지 쭉 올라가야 돼요. 근데 저기 갔다가 중간에 한 번 더 올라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네, 되게 높아요. 이제 여기는 서울역답게 여행 포스터가 크게 있네요. 일본 규슈를 한번 놀러 오라는 거죠. 아유, 오늘 밖에서 3시간밖에 없었는데, 체력이 벌써 이렇게 되니 참 진짜, 이게 그냥 돌아다니면 그래도 더 잘 즐길 텐데, 이게 촬영을 하면서 신경을 쓰면서 이렇게 다녀야 하니까 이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진짜 왜 그러지? 왜 그럴까? 왜 그러지? 왜 그럴까?
가면서 이제 밥도 먹고 해야 되는데 딱히 땡기는 이제 딱히 그런 거는 다 지금 오늘 문을 닫아가지고, 그리고 지금 식사가 점심시간이 지나가지고 점심 특선도 다 끝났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집 가서 맛있게 해 먹어 봐야죠.